아유, 내가 오늘 여기 죽어버려야지. 아유, 힘들어. 오늘은 되게 힘들어. 더운데. 아! 봄나게 살 거야. 멋지게 살 거야. 어차피 사는 인생 하루를 살아도 내 사랑, 백년을 살아도 내 사랑, 나는 나는 내가 좋더라. 이제부터 봄나게 살 거야. 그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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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치며 살게 할 거야. 따라와 따라와 다 내가 해줄게요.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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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걱정하지 말고 따라와. 하루를 살아도 멋지게 살 거야. 봄나게 살 거야. 봄나게 살 거야. 멋지게 살 거야. 어차피 사는 인생 하루를 살아도 내 사랑, 백년을 살아도 내 사랑, 나는 나는 내가 좋더라. 이제부터 봄나게 살 거야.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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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치며 살게 할 거야. 따라와 따라와 다 내가 해줄게요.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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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걱정하지 말고 따라와. 하루를 살아도 멋지게 살 거야.
신나게 살 거야. 신나게 살 거야. 못 갈라고? 누구한테? 나한테? 에이, 나한테 오면 안 되지. 나도 집 가야 되는데. 아버지가 오면 내가 어떻게 집 가라고. <laughs> 한번 못 간다? 그거 내가 좀 이따 해줄게. 예, 좀 이따 해주고. 야, 이거 누구 거지? 자, 노래 준비됐으면 갑시다. Let's go. 어? 세상을 다 가져가기나 천만년을 살기라 그냥 저냥 살다가 가면 되지. 오라 하면 가면 되지. 어차피 인생은 세월 강에 흘러가는 꽃잎이 아니냐. 한 계절 살아가가 때가 되면 지고 말고 징징 울지 말자. 웃어보자. 상처 입으실 바람처럼 살자. 이 단장님 때문에 내 양말 다 늘어졌어. 어디 갔어? 이 봐봐. 물 붙여놓은 게. 양말 어쩔 거요? 엄마 박수! 아빠 박수! 자기 자기 쟁이. 어? 신나고 다 가져가기라 정말 살기라 후회 없이 살다가 가면 되지. 미련 없이 가면 되지.
어차피 인생은 세월과 함께 흘러가는 꽃잎이 아니냐. 한 계절 사랑하다가 때가 되면 지는 것 징징 울지 말자. 어허 웃어보자. 사탕 벗을 바람처럼 살자. 사탕 벗을 바람처럼 살자. <laughs> 세월강 노래 괜찮죠? 응. 노래 좋죠? 응. 꽃별도 괜찮아. 꽃별. 응. 꽃, 꽃별 저, 저 뒤 저 새끼가 부른 노래가 있습니다. 응. <laughs> 그 이 새끼란 말은 절대 나쁜 말이 아니야. 자, 잘 봐요. 아침! 점심! 저녁! 이것 보고 몇 끼라고요? 그렇지. 새끼. 응, 새끼라는 건 좋은 말이요. 밥 잘 먹었지 새끼야? 요것도 새끼고. 잘 잤냐 새끼야? 이것도 새끼고. <laughs> 오늘 잘 만났다 새끼야? 이것도 새끼고. 아침 점심 새끼를 갖다 끼니를 갖다 잘 챙겨 먹으라고 새끼라는 겁니다. 아셨죠? <laughs> 아유, 우리 커피 사장님 늦게 출근했네. <laughs> 오늘 내가 내 커피를 먹고 싶었는데 커피를 못 먹었네. 예. 아, 그... 꽃보다 예쁜 내 당신, 달보다 고운 내 사랑, 당신 사랑합니다. 영원히 영원히 지지 않는 꽃으로 내 가슴에 담아주세요. 별보다 예쁜 내 당신, 꽃보다 고운 내 사랑, 당신을 사랑합니다. 영원히 영원히 지지 않는 빛으로 내 가슴에 담아주세요. 당신 좋아합니다. 정말 당신 사랑합니다. 진정 영원히 당신 아름답게 꽃으로 내가 당신 지켜줄게요. 꽃보다 예쁜 내 당신, 달보다 고운 내 사랑, 당신을 사랑합니다. 영원히 영원히 지지 않을 꽃으로 내 가슴에 남아주세요. 꽃보다 예쁜 내 당신, 별보다 고운 내 사랑, 당신을 사랑합니다. 영원히 영원히 지지 않을 빛으로 내 가슴에 사랑주세요. 당신 좋아합니다. 정말 당신 사랑합니다. 진정 영원히 당신을 아름답게 꽃피게 내가 당신 지켜줄게요. 당신 지켜줄게요. <clears throat> 제가 못하더라도 어, 이해를 하세요. 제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어. <coughs> 야, 오늘 미쳤나 왜 그러지? <laughs> 북치고 장구치고 생쇼를 하네 나 혼자. 어. 다섯 시간 해야 된가? 단장님 지금 시간이 몇 시예요? 열 시요? 아직도 그거밖에 안 됐어? 아우씨, 그럼 아직도 모르네? 어? 저 머시마들? 머시마 아니요. 하나는 중성이요. 저 윤혜성이라고 저 품바님 저거는 꼬치가 대급박이 없대. 잘라서 <laughs> 대급박이 없다 하더라고. <laughs> 그러니까 잘라서 이게 대급박이 없대. 근데 우리 대, 단장님은 있는가? <laughs> 그것도 짧아. 아니 우리 순이 품바 어디냐? 순이 죄송. 아. <laughs> 순이야, 너는 있어? 어. 해버렸어? 너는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 큰일 났다. 야. <laughs> 우리 순이 북장구 잘 친 거 아시죠? 진짜 이뻐. 저 몸에 이게 막 허리가 이렇게 돌아가 이렇게. 요거 이게 요거 요거 잘 돌아가. 신기해. 원래 뚱뚱한 사람은 몸이 둔해서 잘 못하거든요. 그죠? 불쇼할 때 배가 막 이렇게 돌아가 이렇게. <laughs> 어떻게 할지 몰라서 한복 입어갖고 보여줄 수가 없네. 옷을 벗고 버릴 수도 없고. <laughs> 어? 응? 그러니까 잘해. 발동기 나도 할 줄 알아. 에, 엄매쇼 할 줄 알아. 엄매쇼. 아빠! 나 엄매쇼 할 줄 알아. 그 기차 있잖아, 기차. 그, 자, 가요. 기차. <laughs> 기차요, 이게. 잘하지?
아니, 그게 아니고 쉬운 방법이 있어, 이슬아.
<laughs> 어. 어떻게?
뚜껑을 따갖고 목구멍에다 그냥 대야.
어, 어디 갔어?
갖고 저 눌러봐. 시작. 박수 한번 쳐봐. 알았지 이제?
<laughs>
모가지만 대면 자. 시작. 되지?
오, 괜찮네.
이걸로 대봐. 잘 안 나오지?
안 나와.
뚜껑 열고 뚜껑 열고 하면 돼. 예.
아, 뚜껑 열고 하면 돼요?
아.
어.
아유, 잘 되네.
우리 단장님 오늘 미쳤는가 보다, 야. 얘 더워서. <laughs> 자, 어? 헬기? 헬기? 헬기. 헬기 가요, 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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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laughs> 아이고, 어지러워. <laughs> 아버지, 그런 거 시키지 마라. 그런 거 저 고추 달린 놈들 나오면 시켜. 알았지? 아이고, 진짜. 아이고, 어지러워. <laughs> 어. 최고요? 그러면 다 같이 박수 한번 해요. 시작! <laughs> 감사합니다. 어, 또 할게, 이제. 음. 뭘 하냐면, 음. 광대. 음. 광대로 북을 칠게요. 예. 광대 좋죠? 어, 북을 칠게. 예. 어, 분장을 해야지.
그 집은 어디냐? 그 집은? 그 집은? 니 거 없어? 단장님 거 반바로 그 조끼 그지 하려고. <laughs> 그지 만들라고. 광대 불러야지. 음. 이거는 생방송입니다. 생방송. 음. 이 자리에서 즉흥으로 한다는 거. 이거 말고 내 가방에 책보 있어. 이거 하나. 이거. 예? 요거 쓴 게 더 이쁘다고요?
안 하는 게 낫겠어.
안 하는 게 낫겠어? 나 꼴린 대로 하려고요. 예. 오늘은 네 시간. 예. 이제 하루 종일 이제 잠자러 숙소로 들어가야지. 뭐라고? 아, 니거 냄새나서 안 써, 새끼야.
뭐가 준비물이 많구만.
자, 준비됐으면 let's go! 남들이야 즐거워서 깔깔 웃지만 모두들 신나서 춤을 추. 나 몰래 아픈 사연 가슴에 안고 웃으며 노래한다 봄남자라고. 아이스! 백사십오. 그려진 머리에다 누가 비오세 영신이 건지 곱게 지어 나타나고 찌그러진 통에 인생을 담아 어하둠이나 우둠이란 너무나.
보자. 오늘도 춤을 추 어린 저다 신나게 춤을 춘다. 둥시 어리 대 어리 대 바람이 불면 불대로 우리 가면 가대로 천천히 우리의 인생 한놈하고 서름만 자네와 나는 상냥이 이루란데 오늘은 어디에서 마시란 입술이 난잘 공개하고 한놈하고 서름만 당신과 나는 북각쟁이야. 허야 뒤어 허야 뒤어 자네와 나는 비순 것이 허야 뒤어 허야 뒤어 너나 나나 똑같은 인생. 꼬리 어디에 근심 있나 신나게 놀아보세. 눈이 오면 오는 대로 비가 오면 오는 대로 달콤하는 우리 내 인생. 한동안 거서만 당신과 나는 상관이 일만데 어디에서 난 잘 아무리 불어볼 거야. 한동안 거서만 당신과 나는 멋지게 북각쟁이야. 허야 뒤어 허야 뒤어 자네와 나는 좋은 것이 허야 뒤어 허야 뒤어 너나 나는 똑같은 인생. 신명난 장구소리 오늘의 근심이나 모두 잊고 신나게 놀아보세. 가슴 울지 얼굴 웃고 있지. 우리는 북각쟁이 한동안 거서만 우리 모두 멋쟁이 북각쟁이야.
네. 진정 가서 하지 그랬어. 예. 이, 이. 아버지 나 거지를 만들어 버렸어. 이거는 뭐요? 이거 아버지 나 준 거요? 어머 감사해라. 다 같이 박수 칩시다. 못하면서 사랑했었다. 앞이 깜깜한 보이지만 당신은 약속이라 한들 돌아갈 길을 지웠다. 시간은 우리 편이 아니라 해도 이제와 왔던 길을 막을 수 있나. 천년이고 만년이고 내 마음 물어보지만 당신이 떠나서 나도 울다고 뜨거운 가슴이 말하네. 뒤집어 사서 리듬 한번 아시고 시고 하고 이것저것 못하면서 사랑했었다. 앞이 캄캄한 보이지만 당신과 약속이라 한들 돌아가는 길을 지웠다. 시간은 우리 편이 아니라 해도 이제와 갔던 길을 멈출 수 있나.
망령이고 망령이고 내 마음 물어보지만 아이씨구 당신을 떠났으니 나도 운다고 뜨거운 노랫말 안에 뜨거운 가슴 말하네.